네, 토토미 닭강정에서 닭강정 시켰습니다. 저희는 순살 순한 맛으로 항상 시키거든요. 내일 어린이날이고 해서 아들 좋아하는 닭강정 시켰습니다. 제가 한 박스 뜯어봤거든요. 두 박스 시켰는데 아마 내일 모레 연휴고 그 다음날도 연휴니까 뭐 그동안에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저희는 차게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아마 차게 먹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제가 한 박스 뜯었거든요. 상태가 어떤지. 뜯는 칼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그게 없어서 딴 데 가서 가져온다고. 네. 지금 포장은 이런 상태로 왔고요. 항상 뭐 먹어봤듯이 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부담도 없고요. 아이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아, 벌써 군침 넘어가는데 아이 오기 전에 지금 뜯어버리는데 혼자 먼저 맛을 봐야 되겠네요. 네, 사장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우리 쌍둥이들 먹이면 너무 잘 먹을 것 같아가지고요. 주문했거든요. 근데요, 우리 꼬맹이가요, 너무 잘 먹어요.
모맹이.
맛있어요?
네.
얼만큼 맛있어요?
이만큼이요.
아유, 토토 아줌마 감사해요. 그래.
네. 아줌마 감사해요.
<laughs> 예, 우리 큰둥이고요. 우리 작은 둥이 보여줄게요. 어? 맛있어요? 토토 아줌마 감사해요. 그래.
타! 타타타.
토토 아줌마 감사해요. 그래.
타타타.
이쁘게 해봐, 이쁘게.
타타타.
<laughs> 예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그래.
타타타.
얼른, 연희도 맛있게 잘 먹을게요.
아이타타. 맛있게 잘 먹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또 시킬게요.